폐렴을 막아주는 훌륭한 음식 열 가지. 사람은 대부분 폐렴으로 사망합니다. 그만큼 폐의 건강은 아주 중요하죠. 다음의 열 가지 음식은 폐의 건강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첫 번째, 감귤류 과일은 풍부한 비타민씨로 백혈구 기능을 향상시켜 면역력을 높이며, 두 번째 브로콜리는 비타민씨, 케이와 섬유질이 풍부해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어 감염 예방에 도움되며, 네 번째 생강은 항염증, 항산화 작용으로 호흡기 건강을 개선합니다. 다섯 번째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통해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여섯 번째 견과류의 비타민 이와 오메가쓰리는 세포 보호와 면역력 증진에 기여하며, 일곱 번째 푸른 잎채소의 다양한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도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 특히 연어, 고등어 같은 기름진 생선의 오메가쓰리는 염증 감소와 폐 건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아홉 번째 도라지는 폐의 세포 자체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열 번째, 가장 중요한 물을 많이 마시면 폐 속 염증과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지며 폐가 건강해지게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열 가지 음식에 대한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